아이, 맛있겠다. 아줌마들 밥 안 하고 다 나온 거야? 명절 전이라?
순대만요?
네. 얼큰이 이외. 아, 양념 그 덩어리? 근데 우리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순대국집인데 솔직히 이게 하나밖에 없다. <laughs>
없어. 여기 하나밖에.
나이 많은 형님들이 맛있다고 그러면 맛있는 거야. 순대국은 진짜. 이건 얼큰이 순대국. 나는 매운 걸 못 먹으니까 그냥 순대국. 아이, 맛있겠다. 바글바글하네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밥을 말기 전에 이제 일단은 건더기부터 좀 먹고, 맛있게 먹는 방법 알죠? 예, 밥을 말 때는 한꺼번에 다 말면 안 되고 반 말았다가 다 먹고 나서 또 나머지 반을 말아야 맛이 있습니다. 아이, 맛있겠네.
내가 나올 때 사람들이 막 들어오더라고.
자, 순대국이니까 이제 순대부터 이제 한번 먹어봐야죠. 순대부터. 순대국은 순대부터 먹어봐야 된다고요. 아유, 이 순대 이 집에 직접 만드는 거잖아. 이 순대는 이 집에서 직접 만드는 거라고. 탱탱, 바운싱을 안 하네. 이렇게 탱탱. 그러니까 그럼 못 먹지. 아, 맛있겠어. 내 입으로 쏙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. 이번에는 고기를 싹 들어가지고 여기 싹 옮겨놓고 이제 그 다음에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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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텅. 작은 놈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먹어봅시다. 아유, 맵겠다. 그 빨간 거 그거는 맛이 좀 어떻소?
어?
맛이 어떻소?
아니, 맛있죠.
응? 맛없다?
얼큰하고 맛있다고.
맛없다고? 맛없다고? 자, 이제 먹는 데 집중합시다. 아유.
아, 이제 고기 순대는 다 먹었고 고기 좀 남았고. 자, 이 정도에서 이제 이 정도 고기 남겨놓고 밥을 좀 말아야 되는데, 에라이, 밥에 구멍이 났네. 집사람이 뺏어 먹었습니다. 한 숟가락만 달라 그러더니. 또 말아서 한번 먹어보고. 맛있겠네. 밥은 한꺼번에 다 말면 안 되고요. 자, 구멍이 나가지고 일단 한 반 정도만 말고, 일단 요거 다 먹고 나서 또 나머지 반을 또 말아서 먹어주는 센스. 이거 한 그릇 먹고 나서 이게 또 맛있다고 또 한 그릇 더 먹으면 비만의 원인이 되니까 적당히 드시기 바라고. 아재들은 여기에 소주 한 병, 아유, 끝내주는데, 오늘은 소주 못 먹습니다. 아재들은 이거 순대국 한 그릇에 소주 한 병씩 까고 그러십니다. 모르지? 그 맛을 모를 거야. 어? 22층 이사같이.
너 편지 써줬어, 성당. 어디로?
몰라요. 서울로 다시 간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? 아, 그 집도
여기고.
얘기는 없지만, 그 뭐야, 그 드라마 뭐였죠? 자, 나머지 밥도 말고. 그거 뭐야, 여보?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? 그거 뭐야, 그거? 그 드라마 제목 뭐야?
몰라. 나 70세.
어?
몰라.
무슨 캐슬? 일단 스카이 캐슬, 그래. 그래, 스카이 캐슬, 그래. 촬영 감독님인데.
여자? 남자지.
신랑이겠지. 아, 좀 친해지려고 그랬더니, 성당 같이 가려고 그랬더니, 아유, 이사 가버렸어요. 예. 아쉽네. 아, 후추를 조금 넣어서 먹으면 또 새로운 맛인데, 아유, 후추를 뒤늦게 좀 넣어봤네. 아저씨, 당신 밥 한 숟가락 들고 가서 국물이 많이 남네요. 내 밥 돌리도 한 그릇 시키면 안 되니까. 국물 조금 마시고 갑시다. 맛은 좋아. 조금 비싸서 그렇지. 이걸 안 넣네. 이걸 안 넣었어, 이걸. 여보.
나 넣었어요.
아, 당신 넣었어? 아이씨, 말을 해줘도 거냐. 들어가. 입수. 자, 먹고 가야 되겠다. 아이고, 한번 먹어보자. 아이고, 깔끔하게 그냥. 에이, 이런. 밥풀 하나 남았네. 요거 밥풀까지 먹으면 두 개 남았습니다. 밥풀 두 개.
아, 저런 거 하지 말아라.
더럽냐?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.
움직입시다.
아니, 애.